안녕하세요, 1000와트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가 아닌 닌텐도입니다. 블랙2입니다. 전설로 애들 챔피언을 찌발라버리겠습니다. 블랙2입니다. 잠깐만요. 고정할 데가 없나? 이렇게. 잠깐만요. 이렇게. 안 되겠다. 이렇게. 이제 가겠습니다. 일단 가는 것만 이렇게 할게요. 오너라 챔피언이요. 안녕하세요, 도전자요. 난 기다리고 있었어, 나도. 딴. 그래, 이겨봐. 빰! 챔피언 아이리스. 33들, 첫 번째 33들에 나와라, 내 에이스. 그래마, 나와라. 76짜리 남 100렙이다. 빠밤. 응, 난 이걸로 써야지.
이거나 먹어라! 아, 나 쟤 드래곤이지? 안 돼! 효과 굉장했다. 하지만. 그래? 그러면 포켓몬 아픔 똑같이 느껴지면 쟤 죽으면 너도 죽겠네? 그럼 너, 응, 쟤 잘 죽어. 아, 좀 잔인하다. 크리만. 아니요. 그냥 냉동빔. 빔. 엑스라이즈는 강하게 쓰러뜨려주죠? 최강의 기술. 내 최강의 기술. 아니, 최강의 기술 아니지. 그래! 내 최강의 얼음 기술. 눈보라. 잘가. 엑스라이즈 지와르기 성공. 뭐 기아베티 있어? 아, 하필 기아베티야. 안 돼! 큐레보! 하지만 너에겐 그딴 것 따윈 소용없다. 일단은 제일 약한 유쿠시로 미끼로 해줘. 어차피 나한텐 부활초가 엄청 많다. 120개 넘게 있다. 도구 그냥 손을 써. 부활초가 117개. 당연히 큐레무지. 영린. 아, 영린이라니. 엥. 아프다는. 버텼으니 하품. 그냥 재미로 하품 써본 거예요. 아, 맞다. 가라, 큐레무. 약하게 한 방 때려주죠. 제일 약한 기술.
잘가. 아무도 안 죽지? 아, 죽어? 아케오스. 예전에 내가 이 녀석한테 많이 죽었었는데. 하지만 이젠 다르다. 저 녀석 드래곤바위죠? 그럼 잘가. 아, 모비진 없이 찍어본 건 처음이라. 교체해야죠. 보스로 강철 바위니까 부숴주죠. 칼로 부숴주죠. 이게 세 번째거든요? 잘 가라. 1000와트 보스로라 한, 오! 아, 맞다, 뭐야. 아, 맞다. 아, 제 특성 돌머리죠? 그렇다면, 약하게 한 방 때려주죠. 아, 지진! 망했다. 땅타입이 치가, 뭐야. 헐, 대박. <laughs> 지진 버팀. 수고. 얘 제 포켓몬 몇 마리 남았죠? 78렙 됐다. 라프라스. 교체해서 라티오스로 끝내주죠. 젠, 라프라스라. 제 기억으로는 쟨 얼음타입 진짜 실잭인 걸로 아는데. 쟤 한 마리 남았네요. 미안한데, 널 좀, 가자! 말드님이 하던 대로, 10만원 브롤트, 10만원 브롤트. 말드님 아시죠? 지금 거기서 나오는 10만원 브롤트. 맞다, 제 드래곤, 핵사기 노래하기. 아, 그냥 막 눌러. 어차피 공격 못하는데. 제가 라티오스가 갔다고, 뭐야, 버텨? 아, 버텨봤자 뭐가 쓸모있어. 잠드는데. 헐. 마치하다테.
근데 계속 잔다. 아, 눈보라. 잘 가. 잘 있어. 그렇다면 저 녀석 깨부숴주죠. 코바론 이름을 코딱지로 지었어요. 뭔가 비슷했어. 저 녀석은 얼음이니 이걸로 하면 끝이죠. 얼음물이죠. 잘 가라, 라프라스. 챔피언 찌바르기 성공. 빰빰빰빰빰빰. 최선을 다했다고? 얘 최선을 다한 거겠지. 난 전혀 힘들지 않았어. 출발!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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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치쿠치쿠. 띵, 계단이 완성될, 계단, 띠디디디, 띠디디. 빠밤. 뭔가 기라티나 같다. 웬 오빠? 웬 오빠? 웬 오빠? 세 번째. 아, 자꾸 오빠라고 부르지 마. 내 포켓몬들. 띵띵띠디딘. <laughs> 큐레모. 이쪽으로 갈게요. 라티오스. 파이어 히드론. 자, 캐메로. 캐메로. 내 포켓몬 6마리. 빰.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죠. 그럼 이만, 바이.